이 에피소드는 비전문가 두 명이 진행하는 호주 경제 팟캐스트입니다. 여기에 제기되는 모든 주장은 조 피디와 자손 선생 두 사람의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으로 조 피디와 자손 선생이 몸담고 있는 직장이나 단체와는 전혀 무관함을 알려드립니다. 호주에 살면서 호주 경제에 관심을 좀 더 가지고 함께 공부하자는 취지에서 제작되고 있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구십육 분 들어와 있거든요. 자, 친구분 한 세 명만, 네 명만 불러주세요. 백 명 채웁시다. 어.
<laughs>
<laughs> 아니, 이왕 구십육 명 됐는데 뭐 와이프 전화기, 아들, 딸 전화기로 접속하면 되잖아요.
아니야. 솔직히 그러면 안 되는 게 그러면 또 기대치가 다음 다음 주에 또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어저께 음주 그 음주하고 막 지금 막 비몽사몽에 오늘 네 시 반까지 사무실 갔다 왔어요.
네. 그렇지.
사실 출근을 해 가지고 집에 오니까 다섯 시 네 네 시부터 이걸 준비하다 보니까 오늘 쪼금 안타까운 게 좀 쪼금 다듬어야 되는데 근데 요즘에 이게 자주 하니까 빨리 준비를 해요.
네. 네. 음. 네. 네.
<laughs> 그 파워포인트
보니까 그 내용도 상당히 충실해지셨어. 옛날에는 막, 그, 그죠? 네, 내가 말을 못하겠지만. <laughs> 어, 그린 스크린 떨어졌다, 뒤에.
어.
<laughs> 이제 다 되니까 막 그린 스크린도 떨어지고.
이거 잠깐만 그 방송 이거 좀 줄여 보세요. 그거 제 거를.
네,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일단 제 얼굴만 하고요. 자, 구십육 명입니다. 자, 네 명 어떻게 안 돼요? 어, 네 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자손 선생님 지금 공사하는 중이고요. 자, 어, 오늘도 진짜 많은 분들이 들어와셔서 많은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어, 재밌게. 아, 이거 댓글을 소개를, 잠시, 잠시만요. 아, 네. 위에는 잘리는군요. 이것도 코멘트가 계속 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군요. 네. 자, 아, 되셨습니까? 네. 준비되었습니다. 구십오, 구십육에서, 아, 그걸 못 넘네. <laughs> 자, 우리 그 서 사장님, 이런 상황인데 퀸슬랜드 프리미어는 주 경계선을 닫고 락다운을 계속하고 있네요. 내가 폴린에서 싫어하지만 법정 소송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어, 그, 그 에이씨티가 열렸고요. 그리고 빅토리아가 열렸습니다.
음.
그리고 뉴사우스웨일즈가 border를 열고 사람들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퀸슬랜드는 지금 막아놓은 상태거든요. 근데 좀 전에 뉴스에서 보면 퀸슬랜드의 지금 실업률이 굉장히 높은데, 어, 문을 닫아놓고 지금 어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큰 문제더라고요.
자,
지금 거기 타운스빌에 되게 대형 공사가 있어요. 그게 한국에서 이제 고려아연이죠.
네.
하 세 세계에서 가장 큰 그 이제 아연 제련 공장 refinery인데 한국에 거기서 한국 분들이 많이 일을 하고 있는데 이거 이거 state가 내가 그 사실 그 뭐 용접공사나 뭐 하면 다 뉴사우스웨일즈에 계신 교민분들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하는데 아니 그걸 막아 놓으면은 뭐 이 주 동안 자기네 미친 짓이지.
네.
<laughs>
<laughs> 그렇죠. 자, 또 재밌는 사-, 어, 백스님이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재밌는 사실은 호주 아마존이 미국 아마존과 달리 수수료가 이베이보다 높아서 대형 셀러 아니면 굳이 아마존에 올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아. 이건 이건 또 몰랐던 사실이고요.
어, 그런 게 그러네요. 근데 만약에 그, 만약에 똑같은 물건을 누가 이렇게 경쟁적으로 판다 그러면 호주 아마존에 안 올리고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까요? 그건 제가 좀 의외고요.
음.
자, 다음 보죠. 또 어떤 게 있을까? 자, 아, 우리 서사님 댓글 많이 다시네. 오십 명으로 늘리는 것은 의료 시스-, 아, 의료 시스템이 허용하는 범위에서 지역사회 전파를 확인해 보겠다는 것이죠. 네, 그런 의미가 있을 겁니다. 네. 지금 강피디의 부동산님.
어 어이 오 오 오늘 그 그 서정배 님은 약주를 안 하신 것 같아요. 그 <laughs> 아니 표준말을 쓸 줄 아시는 분이네.
<laughs>
나는 이게 표준말이 아니라 원래 주로 그 삐삐 <laughs> 삐삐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 경상도 사람들도 글 쓸 때는 표준말로 씁니다. <laughs> 네.
아니 전 저는 대구 사투리를 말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나오는 그 있잖아요.
네.
비속어라든지.
아, 네. 아니, 사회적 명성과 지위가 있지.
<laughs>
이런 공개된 장소에서. 자, 강피디의 부동산님은 한국에 계시는가 봐요. 어, 호주 부동산 가격이 많이 하락한 모양이네요. 서울의 강남, 서초 아파트 가격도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했음. 지난 이월 달이 백이라면 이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부동산 규제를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 가격을 안정화한다 그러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데 호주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가격을 띄우기 위해서 모든 정부가 나서서 모든 세제 혜택을 줘가면서 부동산을 띄우고 있죠.
<laughs>
나 이런 나라 처음 봤어요. 네.
<laughs>
하여튼, 하여튼간 부동산에 올-, 몰빵을 하고 있다는. 어, 그럼
지금 뭐 백 명 달 달성했다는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그래요? 지금 구십사 명으로 다시 떨어졌는데요. 백 명 가자는 얘기지요. 백 명.
아 그래요?
아, 이거 안 되네. <laughs> 여섯 명이 안 되네. 백 명 되려 그러면 이 보시던 분이 나가셔버리는 바 되지 말라고. 자, 그, 이, 여기에 그, 그 딴 데 이 댓글을 다신 분이 계신데요.
아.
저희들 그, 어, 뭐지, 유튜브 영상에 댓글 다신 분이 있는데, 요거 자손 선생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번외 질문입니다. 은행에서 모기지 구십 퍼센트 pre-approval라고도, 아, 나중 가서 팔십 퍼센트로 final approval은, 어, 말 바뀌는 게 원래 그런 건가요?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이런 건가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알렉스 전님께서 물어보셨습니다.
원래 그래요. <laughs> 아 그게 뭐냐면은 아니 아니 그게, 그게 아니고 그 pre-approve라는 게 사실은 법적 구속력이 없는 게 다 거기 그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그 깨알 같은 글씨로 뭐 폰트 한 뭐 있잖아 밑에다가 주 붙이자 노트 해 가지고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네네.
아마 그래서 써 있을 거야. 뭐 그 은행의 자체 크레딧 폴리시는 from time to time, 그러니까 도끼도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래 가지고 은행에서는 그렇게 뭐 in good faith를 해 주려고 하지만은 지금 그거는 뭐 코로나뿐만 아니라 그전에서도 사실은 그 순간순간마다 그 뭐 어떤 상황에 따라 바뀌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 뭐 self managed super fund 있잖아요.
<laughs>
자기가 직접 운영하는 뭐 퇴직연금 self managed superannuation fund 같은 경우에도 원래 Big 포 뱅크가 그 사 대 은행이 그 금융상품을 주고 있다가 Royal Commission 전후해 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 풀어버려 가지고 저희 의뢰인들 중에서 pre-approval 받고도 뭐 제이금융권 가서 갑자기 펀딩을 해야 되고 있기 때문에 은행은 그냥 뭘 하더라도 사인하기 전까지는 항시 도망갈 수 있는 구멍을 해 놓는다는 거.
네. 음.
그래서 제가 뭐 개인적으로 은행을 좋아하지 않아요.
음. <laughs> 안 좋아하시는 그러니까.
내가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 <laughs>
아 그리고 저기 그 한 가지 또 여쭤보면 어 저 아시는 분이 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뭘 물어보시냐면 어 제일 금융권에서 빠꾸를 맞으셨대요. 그래서 제이 금융권에 가서 돈을 빌렸는데 이 이분이 들으신 거야. 어 근데 아파트를 산다 그러고 돈을 빌려서 집을 증축하는 데 쓸 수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거 안 되지 않나요?
맞아요.
절대 안 되잖아요. 그죠?
요즘은 은행에서 옛날엔 됐어요. 옛날에는 뭐 집으로 뭐 해 가지고 별걸 다 했는데 요즘은 purpose test 해 가지고 뭐 제가 지금 금융권은 아니고 그냥 자기가 빌린 돈을 가지고 그리고 그 그 뭐야 어디다 쓸지를 물어보고요.
네. 네.
그렇게 그 돈을 거기다 안 쓰게 되면은 사실은 그 은행과의 계약 위반이기 때문에 요즘은 그냥 돈의 출처를 물어보기 때문에 아니 내가 이 집 산다고 근데 재밌는 거 아까 그 아저씨 있잖아.
네네.
집을 산다고 돈을 빌렸는데 이걸 가지고 딴 걸 쓰면 그 이 집은 뭘로 사나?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 아저씨도 아마 낮에 약주를 하지 않았을까.
<laughs>
<laughs>
<laughs> 아 그럼 내가 얘기를 들으면서 "그거 안 될 텐데요." 그랬더니 어 저는 그렇게
아니 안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집을 사기로 한 돈을 가지고 그러니까 밑돌 빼서 윗돌 막았는데 그럼 밑돌은 뭘로 막나?
네. 그러니까. 어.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요청이 하나 들어왔는데요. 이지 어 마이크 코리아 님께서 어 요청하셨습니다. 이제 곧 세금 신고도 다가오는데 이번 주에는 시사 내용을 조금 줄이고 주식 관련 세금 방송해 주실 수 있나요? 하셨습니다. 자손쌤 전문 분야라 미리 공지하시면 시청자 떡상 분명히 최고치 찍을 듯. 이렇게 하셨습니다.
아 근데 이제 제가 왜 전에 뭐 뭐 이제 뭐 저 제 업무하고 관련되어 있는 법률 회계 방송을 안 하냐면 또 하게 되면 되게 층이 좁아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전에 우리 해 봤잖아요.
음.
물론 그 그분도 많이 받았었는데 뭐 부동산 관련 세금이나 이 주식 관련 했는데 이걸 이제 어차피 제가 이 준비하는 시간이 있어서 제가 또 하기 또, 또, 또 하나는 이러면 또 있잖아.
네.
내가 뭐 흑심을 가지고 이런 팟캐스트를 한다. 이 인간이 여기 와서 영업하고 자빠졌다. 나 이런 것도 싫어 가지고 그
아우, 그 전혀 아니죠. 전혀 아니에요. 네.
아니 저는 그냥 <laughs> 영업 안 해요 원래. 그런데 근데 필요하다 생각이 되면은 전에 했던 그 다시 그 우리 했던 그 팟캐스트에 가장 히팅이 좋았던 그 부동산 관련 세금 같은 거 있잖아요.
네. 팟캐스트. 네네.
그거에 비속어를 뺀 어 표준말 버전으로 하나를 만들어서 뭐 도표와 같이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주식도 좋을 것 같아 가지고 고거는 이제 분들이 자꾸 여기 댓글에다 그런 게 필요하겠다 해 줘서 어느 정도 이제 참여는 하는데 그 안 하게 되면 일부 어떤 분들은 되게 또 되게 싫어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비스. 네. 네네.
그죠? 그래 가지고
그래서 그거는 자손선생이 짧게 준비를 해서 따로 하나 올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뭐 그 수고를 좀 해주시면 감-, 감사하겠습니다.
음.
<laughs> 네. 자, 요, 여기에, 어, Will S. Yoon님께서 얼마 전 씨비에이에서 pre-approval 받으면서 저도 들었는데 cladding 이슈 있는 아파트 구입 시에는 어, zip code에 따라서 pre-approval down 금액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이 요즘 아파트 cladding 문제 많죠. 저것 때문에 불이 나서.
그리고 이게 크레딧 폴리시를 그렇게 정하면은 뭐 pre-approve고 뭐고 간에 그냥 싹 다 바꿔요. 그러니까 "은행 애들하고는 깊이 사귀지 말아라." 뭐 이런 거. <laughs> 그리고 은행을 할 때는 뭐 브로커 되든 회계사나 변호사 통해서 가게 되면 우리가 레버리지가 있잖아요.
아, 뭐 그랬어요.
우리 많이 상대를 하니까. 그러니까 훨씬 낫 이런 거.
그렇죠. 네. 아, 지상파, 아, 샤인님께서 지상파 시사경제 뉴스 이상가는 퀄리티라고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띄워 주시면 저는 진짠 줄 알아요. <laughs>
<laughs> 두, 두 분 사석에서는 말 놓는 사이인지 궁금합니다. 네. 어,
술 먹기 전에는 그 말을 올리다가 제가 사실은 말이 되게 짧아져서 그래요. 이게 제가 이게 어떤 그때 보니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죠?
네.
그때 보니까 뭐 반말 방송이 나는데 제가 못 배워서 그래요. <laughs> 제가 말을 이렇게 뿐이 못해. 내가 참 이게 이게 한국말이 많이 늘어서 이렇게 하는데 아 그 보면 한국말을 이게 못 배워서 그래요.
네, 네.
근데 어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얘기해요.
<laughs>
이 이 대상이 나이 드신 분들에서 아예 어른들을 만나면 말수가 줄어요. <laughs>
<laughs> 우리 자손선생님 만나시는 분 대부분 연배가 높으셔서, 어, 네, 우리 뭐 친하게 지냅니다. 그리고 어제 뭐 자손선생하고 술 한잔 했는데, 어, 그, 그 리무진 서비스라는 게 있더라고요. 어, 그거 이용하니까 어디 술 한잔 하시고 운전하실 필요 없고 리무진 서비스를 부르면 집까지 이렇게 태워주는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어, 그분 유튜브도 하시는데 호주 삼촌이라고 어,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음.
아, 그분 필요하시면 연락하셔서 어, 이용하시면 편하십니다. 아, 같이 유, 유튜브 하시는 분이니까 또 한번 소개해드리고 제가.
예.
음.
이 이제는 이제 백 명 넘고 이제 천 명 넘어가면 이제 협찬 받아서 이제 광고를 이제 직접적으로 올려야지.
그러니까 우리 일단 서 사장님부터 이제 협찬을 좀 받아볼까요?
<laughs> 지금 소사님 지금 웹사이트에 올려버릴 수도 있어요. 그죠? 아 이거 사라고.
<laughs> 그러니까.
<laughs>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백 명 됐다는 소식이 자꾸 나와요. 백 넘었나? 백 명?
어, 저, 제가 못 봤는데요.
아닌가?
구십구 명까지 봤어요, 제가. 백 명을 잠깐 넘었었나?
어.
음.
어 방금 백 명 떴었는데 뭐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여기, 어, 방금 백 명 떴, 떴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네. 아, 네. 어이구, 어이구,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음.
어, 네. 떴었는데 이렇게 됐는데, 어, 지금 우-, 우리 그 자손 선생님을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실 텐데, 이분이, 어, 무려 회계사, 그죠? <laughs> 세무사, 변호사에다가 지금 다국적 회계법인의 대표이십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그냥 이게
말은, 말은 이렇게 좀 짧고 싸가지가 없어 보여도 <laughs> 이, 이분이 뒤에 또 떨어졌어요. 이분, 네.
이게 이 이걸 어떻게 해 봐야 되겠다. <laughs> 이제 방송 끊으란 얘기다. <laughs>
<laughs> 네, 하여튼간 감사하고요. 지금 들어와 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하고, 어, 제가 또 요거는 잘라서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많이 봐주시고, 그 잠깐 구십이 분 나가기 전에 좋아요 누르셔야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하셔야 돼요.
<laughs>
이 그냥 먹고 튀시면 안, <laughs> 먹고 튀시면 안 돼요. <laughs> 뒤에 다 떨어져 버렸대.
알겠습니다.
자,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서 끊어야 되겠네. 예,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끄기 전에 뭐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요.